여러분, 인생에서 가장 감격스러운 순간 중 하나가 바로 자식의 결혼식 아닐까요? 오늘은 한 여성이 딸의 결혼식을 준비하며 마주한 예상치 못한 순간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드리려 합니다. 제 이름은 강희정, 63살입니다. 제 딸은 제 인생의 전부였어요. 남편과 이혼한 후 딸 하나만 바라보며 살았습니다. 힘들지 않았다면 거짓말이겠죠. 하지만 딸이 있었기에 버틸 수 있었습니다. 딸아이가 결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 순간이 오기까지 정말 많은 시간이 걸렸네요. 작은 손을 잡고 유치원에 데려다 주던 날이 엊그제 같은데 벌써 한 남자의 아내가 된다고 하니 믿기지 않았습니다. 결혼 준비를 하면서도 마음이 바빴어요. 예식장은 어디로 할지, 드레스는 어떤 걸 입힐지 하나하나 정성 들여 챙겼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마음 한구석에 걸리는 것이 있었어요. 이 아이의 결혼식에 아버지가 없다. 이혼 후 남편과는 연락을 끊었습니다. 딸도 아버지에 대해 궁금해하지 않는 듯 보였어요. 하지만 정말 그럴까요? 가끔은 그런 생각이 들곤 했습니다. 혹시 아버지가 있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한 적은 없을까? 하지만 이제 와서 어쩌겠어요. 이미 오래전 끝난 일이고 딸은 씩씩하게 잘 자랐으니까요. 그렇게 저는 마음을 다잡으며 결혼식 날을 맞이했습니다. 그런데 결혼식이 시작되기 30분 전이었습니다. 하객들이 하나둘 도착하고 있었어요. 그때 웨딩홀 입구에서 낯익은 실루엣이 보였습니다. 설마 잘못 본 게 아닐까 했어요. 하지만 그 사람이 저를 보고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 순간 심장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그 사람은 전 남편이었습니다. 30년 만에 처음 보는 얼굴이었어요. 세월이 흐른 만큼 머리는 희끗했고 주름도 깊어졌지만 분명히 그 사람이었습니다. 저는 얼어붙은 채 바라보기만 했어요.
그도 저를 보며 묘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리고 한 걸음 다가와 조용히 말했습니다.
오랜만이네.
도대체 무슨 일이죠? 전 남편이 여기에 왜 온 걸까요? 그의 등 뒤로 하객들이 웅성거렸습니다. 하지만 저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어요. 그 순간 저보다 먼저 그를 발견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바로 딸이었습니다. 그녀는 드레스를 입고 등장하다가 문 앞에 서 있는 그를 보더니 걸음을 멈추었습니다. 시간이 멈춘 듯한 순간 저는 두려웠습니다. 딸이 어떤 반응을 보일지 알 수 없었어요. 그런데 딸이 한 걸음 또 한 걸음 그를 향해 걸어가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숨을 삼켰어요. 그리고
아빠.
딸이 그렇게 불렀습니다. 그 순간 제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그런데 그 순간 웨딩홀 안이 웅성거리기 시작했습니다. 하객들 사이에서 작은 속삭임이 퍼졌습니다.
저분이 신부 아버지인가?
전 남편이라던데.
친척들은 수군거렸고 일부 하객들은 놀란 눈으로 이 상황을 지켜봤습니다. 사회자는 당황한 듯 진행을 잠시 멈추었습니다. 그런데 더 당황한 건 바로 신랑 측 가족이었습니다. 신랑의 어머니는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더니 제게 다가와 낮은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저분 대체 누구십니까?
저는 입술을 떼려다 다시 다물었습니다. 뭐라고 설명해야 할까요? 하지만 그 순간 전 남편이 조용히 앞으로 나섰습니다. 그는 신랑의 부모님을 향해 정중히 허리를 숙였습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갑자기 나타나서 놀라셨을 겁니다.
신랑의 아버지가 눈을 가늘게 떴습니다.
그럼 당신이?
전 남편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네, 저는 신부의 아버지입니다.
순간 웨딩홀 안은 숨소리마저 들릴 만큼 조용해졌습니다. 과연 이 결혼식은 어떻게 될까요? 그리고 전 남편이 나타난 이유는 무엇일까요? 후반부 이야기에서 그 비밀을 밝혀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들려주세요. 그리고 더 많은 이야기로 찾아뵙기 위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후반부를 기대해 주세요.
전 남편의 갑작스러운 등장으로 인해 웨딩홀은 얼어붙은 듯한 분위기였습니다. 신랑 측 가족들은 예상치 못한 상황에 당황했고 하객들은 조용히 상황을 지켜보았습니다. 그 순간 딸이 전 남편을 향해 천천히 걸어갔습니다. 그리고 떨리는 목소리로 다시 한번 말했습니다.
아빠. 진짜 아빠 맞죠?
전 남편의 눈가가 붉어졌습니다. 그는 딸을 바라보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래. 미안하다.
그 한마디에 모든 감정이 무너지는 듯 했습니다. 하지만 신랑의 어머니는 여전히 불안한 표정이었습니다.
이 결혼식에 갑자기 나타나신 이유가 뭡니까?
그녀는 차갑게 물었습니다. 전 남편은 한숨을 내쉬며 조용히 입을 열었습니다.
사실은 나는 이 결혼을 축하해주고 싶었어. 그리고 꼭 해야 할 말이 있었어.
모두가 그의 다음 말을 기다리며 숨을 죽였습니다. 그는 조용히 저를 바라보았습니다.
희정아, 내게도 할 말이 있어.
저는 손끝이 떨리는 걸 느끼며 겨우 대답했습니다. 무슨 말이야? 그는 주머니에서 낡은 봉투 하나를 꺼냈습니다. 봉투는 손때가 묻어 바랜 흔적이 있었어요. 그는 그걸 제게 내밀었습니다.
이걸 내게 꼭 주고 싶었다. 오랫동안 간직해온 편지야. 이혼하고 난 후에도 나는 매년 딸에게 편지를 썼어. 하지만 보낼 수가 없었지. 내가 날 얼마나 미워할지 알았으니까.
제 손이 봉투를 쥐었을 때 가슴이 먹먹해졌습니다. 딸은 저와 전 남편을 번갈아 바라보며 조용히 말했습니다.
엄마.
읽어봐. 저는 봉투를 열어 조심스레 편지를 펼쳤습니다. 그런데 그 순간 신랑 측 가족 중 누군가가 크게 한숨을 쉬며 말했습니다.
이 결혼 다시 생각해 봐야 하는 거 아닙니까?
순간 웨딩홀이 다시 술렁였습니다. 신랑의 부모님은 당황한 듯 주위를 둘러보았고 신랑은 굳은 표정으로 저와 딸을 번갈아 쳐다보았습니다. 전 남편이 조용히 신랑 가족을 향해 입을 열었습니다.
저는 폐를 끼칠 생각이 없습니다.
하지만 제 딸의 결혼식에서 이렇게 죄인처럼 서 있어야 하는 건가요?
신랑 측 가족들의 얼굴이 복잡해졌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딸이 한 발짝 앞으로 나서며 단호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우리 가족이 어떤 과거를 가졌든 저는 아빠를 용서할 거예요. 그리고 제 결혼식에서 저희 가족이 부끄러워해야 한다면 저도 결혼을 다시 생각해 봐야겠네요.
웨딩홀 전체가 다시 정적에 휩싸였습니다. 그 순간 저도 모르게 손끝이 떨렸습니다. 이 상황이 너무나도 현실감 없게 느껴졌습니다. 딸은 여전히 결연한 눈빛이었고 신랑은 주먹을 쥔 채 갈등하는 듯 보였습니다. 신랑의 아버지가 조용히 자리에서 일어나 무겁게 입을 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결혼을 계속할지 말지 다시 생각해 보겠다는 말이요.
그 말에 웨딩홀 곳곳에서 작은 탄식과 웅성거림이 퍼졌습니다. 신랑은 딸을 바라보다가 깊이 숨을 들이마셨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천천히 입을 열었습니다.
아버지, 전 이 결혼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건 제 선택입니다.
신랑의 말에 순간 웨딩홀은 조용해졌습니다. 그의 부모님은 서로를 바라보았고 저는 그제야 손을 가슴에 얹고 긴장된 숨을 내쉬었습니다. 전 남편은 가만히 미소 지으며 신랑을 바라보았습니다.
고맙네. 내 딸을 지켜줘서.
그러나 아직 끝이 아닙니다. 신랑 측 가족들의 갈등은 해결되지 않았고 편지 속에는 아직 밝혀지지 않은 비밀이 숨겨져 있습니다. 이 결혼식은 과연 어떻게 될까요? 다음 편에서 이어집니다. 여러분이라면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하셨을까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더 많은 이야기로 찾아뵙기 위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웨딩홀의 분위기는 무겁게 가라앉았습니다. 신랑 측 가족들은 여전히 혼란스러워했고 일부 하객들은 속삭이며 이 상황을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그 순간 신랑의 어머니가 자리에서 일어나 단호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이 결혼 다시 생각해 봐야 할 것 같습니다.
그녀의 말에 주변이 다시 웅성거렸고 딸은 충격을 받은 듯 그녀를 바라보았습니다.
신랑은 주먹을 쥔 채 입술을 꾹 다물었습니다.
저희 가문에서는 가족의 신뢰를 가장 중요하게 여깁니다. 그런데 신부 측 가족이 갑자기 나타나 이 결혼식을 흔든다면 이 결혼이 정말 옳은 선택인지 다시 고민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딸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 저는 그녀의 손을 꼭 잡아주었습니다. 전 남편은 깊은 한숨을 내쉬며 신랑 측을 바라보았습니다.
저는 죄인이 아닙니다. 다만 오랜 시간 연락하지 못했던 아버지일 뿐입니다. 저로 인해 이 결혼이 흔들려서는 안 됩니다. 하지만 제 딸이 이런 취급을 받는다면 저는 침묵할 수 없습니다.
신랑의 아버지도 어머니의 말을 듣고 난 후 천천히 자리에서 일어나더니 조용한 목소리로 입을 열었습니다.
그렇다면 제 아들인 신랑의 의견을 듣는 것이 맞겠군요. 이 결혼을 계속 진행할 것인지 아닌지.
순간 모든 시선이 신랑에게 쏠렸습니다. 그는 깊은 숨을 내쉬며 딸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리고 입을 열었습니다.
저는 그녀와 결혼하고 싶습니다. 단 한순간도 의심한 적 없습니다. 하지만 제 부모님이 이 결혼을 반대하신다면 저는 제 가족을 잃을 수도 있습니다.
딸의 눈에 눈물이 고였습니다. 신랑의 갈등이 너무나도 뚜렷하게 보였습니다. 저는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그때 전 남편이 앞으로 나섰습니다.
이 편지를 읽어보십시오. 이 안에는 제 딸을 향한 저의 진심이 담겨 있습니다.
그는 조용히 편지를 내밀었습니다. 신랑의 아버지는 망설이다가 천천히 편지를 받았습니다. 편지를 펼쳐 읽기 시작한 그의 표정이 점점 변화했습니다. 신랑의 어머니 역시 그의 옆에서 편지를 훔쳐보며 입을 다물었습니다. 편지 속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내 딸에게. 너를 떠난 이후로 하루도 잊은 적이 없단다. 내가 얼마나 아프고 힘들었을지 알기에 감히 다가갈 수 없었어. 하지만 너를 사랑하는 마음만큼은 단 한순간도 변한 적이 없었다. 나는 이 결혼식을 축복하고 싶다. 너의 행복을 진심으로 기원한다. 그리고 혹시라도 내가 아버지를 용서할 수 있다면 언젠가 단 한 번이라도 딸로서 불러줄 수 있을까?
신랑의 아버지는 편지를 읽는 동안 입술을 굳게 다물었고 신랑의 어머니는 눈물을 훔쳤습니다.
신랑은 부모님의 표정을 살피더니 깊은 숨을 내쉬며 말했습니다.
아버지, 어머니, 이제 아시겠습니까? 저 사람은 신부님의 아버지입니다. 그리고 저는 그녀와 함께하고 싶습니다. 제 선택을 존중해주세요.
순간 웨딩홀 전체가 정적에 휩싸였습니다. 과연 신랑의 부모님은 어떤 결정을 내릴까요? 이 결혼식은 계속될 수 있을까요? 다음 편에서 이어집니다. 여러분이라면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하셨을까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더 많은 이야기로 찾아뵙기 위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웨딩홀은 깊은 정적에 휩싸였습니다. 모두가 신랑의 부모님이 어떤 결정을 내릴지 숨을 죽이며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신랑의 아버지는 편지를 접어 조용히 내려놓았습니다. 그의 눈은 흔들리고 있었고 신랑의 어머니는 손수건으로 눈가를 닦고 있었습니다.
이 결혼을 인정하는 것이 맞겠지요.
신랑의 아버지가 마침내 입을 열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낮았지만 그 속에는 깊은 고민과 진심이 담겨 있었습니다. 신랑의 어머니는 여전히 망설이는 듯 했지만 결국 가볍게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신부님, 그리고 당신.
그녀는 전 남편을 바라보았습니다. 과거가 어떠했든 간에 당신은 이 아이의 아버지라는 것을 부정할 수 없겠지요. 딸은 눈물을 글썽이며 부모님을 번갈아 바라보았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한 걸음 앞으로 나서더니 전 남편을 향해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아빠.
그 한마디에 전 남편의 눈에도 눈물이 차올랐습니다. 그는 감히 다가가지 못하고 멍하니 딸을 바라보다가 조용히 미소를 지었습니다. 신랑은 딸의 손을 꼭 잡으며 부모님을 바라보았습니다.
저희를 믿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그녀와 함께 행복하게 살겠습니다.
신랑의 아버지는 깊은 한숨을 내쉬며 자리에서 일어나더니 조용히 손을 내밀었습니다.
부탁하네. 내 아들을 잘 부탁하네.
전 남편은 놀란 듯 그를 바라보았지만 곧 그의 손을 힘껏 잡았습니다.
고맙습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그 순간 웨딩홀은 박수 소리로 가득 찼습니다. 하객들은 감동적인 장면을 보며 환호했고 신랑과 신부는 서로를 바라보며 환하게 웃었습니다. 결혼식은 예정대로 진행되었습니다. 딸은 드레스를 고쳐 입고 다시 신랑의 손을 잡았습니다. 저는 그 모습을 바라보며 조용히 미소 지었습니다. 그리고 제 곁에 서 있는 전 남편을 보았습니다.
이제야 끝이 났네요.
그는 고개를 저으며 말했습니다.
아니, 이제야 새로운 시작이겠지요.
그의 말에 저는 다시 한번 눈시울이 뜨거워졌습니다. 긴 시간 동안 엉켜있던 매듭이 풀리듯 모든 감정이 차분히 가라앉았습니다. 그러나 결혼식이 끝난 후에도 마음속의 갈등은 쉽게 가라앉지 않았습니다. 나는 혼자 조용히 신부 대기실에 앉아 있었습니다. 웨딩홀의 축하 분위기와는 다르게 내 마음은 복잡하기만 했습니다. 전 남편과의 재회, 딸의 용서, 그리고 신랑 측 가족과의 갈등까지. 정말 이 모든 것이 쉽게 해결된 걸까? 전 남편이 문을 살짝 두드리고 조용히 들어왔습니다.
괜찮아?
나는 고개를 들지 못하고 조용히 대답했습니다. 솔직히 모르겠어요. 모든 게 너무 빨리 흘러가 버려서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지 모르겠어요. 그는 한숨을 쉬며 의자에 앉았습니다.
나도 그래. 딸을 다시 만나고 그녀가 나를 받아들여 줬다는 게 믿기지가 않아. 하지만 아직 모든 게 해결된 건 아니겠지.
나는 조용히 그를 바라보았습니다. 하지만 그 순간 오래된 기억들이 밀려들었습니다. 그가 나를 외롭게 만들었던 시간들, 힘들 때 옆에 있어주지 않았던 순간들. 나는 얼마나 많은 날을 혼자서 버텨야 했던가. 그가 떠나고 난 후 나는 밤마다 쓸쓸한 침대에서 울었고 딸을 키우기 위해 홀로 앞만 보고 달려왔다. 그런데 이제 와서 모든 것이 용서될 수 있는 걸까? 나는 떨리는 손을 쥐며 조용히 말했습니다.
당신을 용서하는 게 맞는 걸까요? 우리는 다시 가족이 될 수 있을까요? 그는 아무 대답도 하지 못했습니다. 나는 조용히 자리에서 일어나 문을 열었습니다. 이제 가요. 오늘은 딸의 날이에요. 그는 조용히 나를 바라보았지만 아무 말 없이 문 밖으로 걸어 나갔습니다. 나는 한숨을 내쉬며 창밖을 바라보았습니다. 결혼식은 끝났지만 내 마음속에서는 아직도 과거의 상처들이 가라앉지 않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다시 가족이 될 수 있을까요? 아니면 이대로 남처럼 살아가야 할까요? 여러분이라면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하셨을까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더 많은 이야기로 찾아뵙기 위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